우리나라 최초로 차도와 인도가 구분된 거리, 우리나라 최초의 주유소가 있었던 곳, 우리나라에서 최초의 생맥주를 팔았던 상점, 엘리베이터가 있던 최초의 상가 아파트 등 저마다의 사연들로 골목은 이야기꽃을 피웁니다. 관심을 받자마자 거대한 상권이 형성되면서 개성을 잃어버리고 젠트리피케이션을 겪는 거리 풍경과 조금은 다릅니다. 하나, 둘, 셋 숫자를 세어가면서 천천히 걷는 이곳이 바로 힙지로의 탄생지, 을지로입니다. 을지로는 조선 초기 수도 한양을 관할하던 한성부 남부 광통방과 호연방 일부 지역이었습니다. 조선시대 청계천을 사이에 두고 그 윗길인 종로와 아랫길인 을지로 주변으로는 혜민서, 장악원, 하도감 등 일부 관청과 시장, 그리고 시장에서 살았던 서민들의 생활 공간이 형성되었습니다. 종로 3가 일대에 자리 잡고 있던 방직 공장들은 을지로 주변까지 확대되었습니다. 인쇄산업도 이 시기부터 을지로에 집중되었습니다. 당시 식민 정책에 의해 인쇄산업은 대부분 일본인에 의해 운영되었고 조선인들의 진출은 매우 제한적이었습니다. 해방 후 서울특별시 중구를 동서로 가로지르는 중심도로 중 하나였던 을지로는 해방 직후 시청에서 광희문까지 이르는 구간이었습니다. 본격적으로 고층 건물들이 들어서기 시작한 것은 1984년 지하철 2호선이 완공되면서부터입니다. 을지로 3가역 2번 출구부터 세운상가 앞까지 이어지는 을지로 3가는 사람 사는 냄새로 가득합니다. 인근의 인쇄 골목과 공업사 골목의 노동자들이 회포를 푸는 먹거리는 근처 금융기업과 대기업에 근무하는 직장인들에게도 큰 인기입니다. 2, 3년만 지나도 간판을 바꿔다는 여타의 동네들과 달리 이곳에서는 20에서 30년이 넘은 식당들은 예산일 뿐더러 50에서 60년이 넘은 식당도 여전히 성업 중입니다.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그 가치를 인정받게 되는 노포동네, 이곳에 골뱅이 골목과 노가리 골목이 있습니다. 을지로 3가부터 시작해 충무로역 명보아트홀에 이르는 공간은 우리나라 인쇄산업의 메카인 을지로 충무로 인쇄골목입니다. 일제강점기인 을지로를 중심으로 영화관들이 개관하면서 인쇄골목은 더욱 확대되었습니다. 1960년대까지 충무로의 영화 산업이 급성장해 나가면서 을지로 일대는 국내 최대의 인쇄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1980년대 후반부터 광고, 출판, 홍보 관련 산업이 성장하면서 을지로와 충무로 일대의 인쇄 업체들은 호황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주변과 어울리지 않은 위압감과 설계 변경 등으로 인한 잘못된 동선 때문에 결국 2000년대 세운상가의 기능은 점차 상실되고 주거 기능도 퇴색되면서 재정비 논의가 진행되었습니다. 2016년 이후 세운상가 재생과 제조 산업 활성화가 진행되었지만 최근 창경궁과 남산을 녹지로 연결하는 세운지구 녹지축 조성 방안이 세워지면서 세운상가는 또다시 갈림길에 서게 되었습니다. 과연 세운상가는 앞으로 어떤 옷을 입게 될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